도람탕 놔두고 여암탕 몇 개. 어?
무슨 생각해? 연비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근데 오! 좋아. 어, 친구들 잘 있다. 안녕. 내가 다시 돌아왔다, 얘들아. 어, 분홍색 양이 나르고 잡식성이 됐어요. 얘들은 과일 먹고. 오, 좋아, 좋아. 여긴 아직 안 자랐고. 닭장들의 닭도 잘 있고. 저쪽에 이렇게 우리 돌멩이들도 잘 있네요.
야하.
우리 애기들 또 밥을 줘야지 다른 걸 할 수 있거든요. 어, 저건 뭐지? 여기도 있었나? 아, 동굴. 아, 목장을 확장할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직까지는 목장 확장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 많이 생겼다. 자꾸 끼가 헷갈려. 아, 이것도 점점 내려가고 있어. 아니, 전반적으로 다 내려가고 있네? 요즘에 사실 물가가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예, 그걸 반영한 건가? 여기서도 안 좋네. 일단 이것까지만, 어, 이거, 이것까지만 팔아주고, 일단 돌멩이도 이제 다른 걸 찾아야 돼요, 여러분. 너무 지금 우리 네 개만 했어. 이 초록색이나 다른 색깔을 한번 열어봅시다, 여러분. 오케이? 아, 며칠간 안 팔고 존버 타면 다시 오른다고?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어. 근데 지금은 돈이 너무 없는걸? 고양이 slime을 한번 열어봅시다. 얘를 일단, 오, 좋았어. 아, 아. 나 좀, 아, 또 타르! 아, 쟤네들 이따 좀 있으면 없어진다고 하니까. 오! 일단 닭을 다 모아가지고. 아, 얘네들 계속 따라오네? 야! 애들 그만 괴롭혀! 여기 보니까 얘가 있다고. 얘한테 닭을 먹여줍시다. 오, 엄청 크고 있어. 하지만 부족하죠? 어? 이건 뭐지? 이거 잠겨 있다는데? 야, 저리로 가. 헛! 어, 그렇지. 안녕? 포고 열매 세 개를 먹었는데. 와, 타르! 엄청 많아! 어, 핵 무서워. 절로 가야겠다.
이, 이 사막을 건너야 하는 것인가? 여기로 가볼까요? 무섭지만 열매 있으니까 열매로 어떻게 되겠지? 어, 되게 모험을 하기 시작했어. 고양이가 문을 열어준 건가? 여기 원래 막 되게 무서운 애들이 있었는데? 저기는 지금 길이 없죠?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봅시다. 어? 요거 안 열리나? 아, 슬라임 게이트를 열기 위해선 슬라임 열쇠가 필요하다고? 열쇠는 아마 저 고양이가 주겠죠? 여기 한번 들어와 보자. 너네는 좀 가있어, 절로. 가있어. 여기 무서운 데니까. 얘네는 뭐 먹지? 오, 나온다. 열매 줄게. 열매 안 먹니? 오오오. 당근, 당근은 먹어? 당근도 안 먹어? 얘네 뭐 먹어? 여러분, 얘네 뭐 먹어요? 이 동굴을 가면은 뭐가 좋은 거지? 어? 여기도 열쇠 열어야 되는 데 있구나. 슬라임 열쇠가 많이 필요하네. 슬라임 열쇠가 많이 필요하는구나. 근데 뭐 주는 게 없어요? 지금 보니까. 야광 플로트. 여기 뭐가 더 없는데? 이게 끝이야? 동굴에? 일단 그러면은 도람탁. 그렇지, 너 일로 와봐. 도람탁 놔두고 여암탁 몇 개. 어? 아! 아, 잘못 줬어. 잠깐만. 너 일로 와. 아, 잘못 줬어. 이럴 수가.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아, 아, 간 떨렸네. 아, 엄청 쫄렸다. 어? 뭐야? 저기도 뭐 있다. 여기 내려가면 어떻게 집에 가, 가야 되는 거지? 일단 내려가 봅시다. 저쪽에도 뭐 있는데? 어? 얜 잡식 아니에요, 여러분? 잡식성 고르도를 얻었, 어, 봤어요. 자, 먹어! 열매 먹어라. 어! 터진다! 오! 열매다! 아, 저거다. 일단 이거 이렇게 해서 놔두고.
호구 열매 저기 버려놓고. 열쇠 어떻게 얻어? 어, 됐다. 슬라임 열쇠 얻었고요. 어우, 당근이다. 그렇지. 그렇지. 자, 어, 어, 딱 맞게 들고 왔다. 어? 더 많아졌는데? 안 돼, 안 돼. 잠깐, 더 없다고 나는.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어, 따라오진 않았네요. 좋았어. 여기 이 버튼을 눌러. 오! 열라라 참깨. 오, 문 열리는 거 봐. 문 열렸어. 일단 저, 어, 남빛 채석, 채석장. 어, 막 깜짝이야. 여기는 뭐, 우와. 되게 예쁜 에메랄드빛 있어요. 우와. 얘네들 돌이고 아는 애들인데? 이거 한번 작동시켜 봅시다. 난 혼자 있을 때 가장 행복했지. 난 이 채석장에서 같은, 아, 채석장 같은 조용하고 텅 빈 곳이 좋다네. 아, 여기는 텅 빈 곳인가 봐요. 그래서 이 머나먼 평화의 생활이 삶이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했다고? 조용한 것은 별로더라고. 그녀의 웃음소리가 더 좋았어. 지금 좋아하는 여자를 버려두고 이쪽으로 왔나 봐요. 나쁜 사람이네. 우와! 우와, 엄청 신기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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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먹어주자. 폭발 슬라임. 오케이.
야하.
다른 것도 보고 싶은데. 이쪽에는 뭐 안 나오나? 여긴 아까 온데, 어, 어. 온데고. 이쪽은 지금 타르 만들어졌고. 폭발밖에 없는데? 어, 또 타르 판댔다, 야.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아, 얘들 따라오지 마. 아, 따라왔어. 일로 와. 너 자꾸 나 따라오면 이렇게 돼. 일단은 폭발 슬라임 하나 얻었으니까 집으로 가자. 가는 길에 걔한테 암탉도 좀 주고. 근데 벌써 육 일째인데 벌써 남빛 채석장 열은 거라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빠르긴 하지. 하. 일단 뭐랑 합치지? 일단 얘네들이랑 합칠까? 폭발 슬라임? 어때요? 고양이랑 합칠까? 근데 고양이 저쪽이랑 합쳤잖아. 근데 고양이 필요 없단 말이야. 이 폭발 슬라임이니까 얘랑 같이 합칩시다. 그건 알겠고 얘랑 같이 키우고 일단 얘네들 큐베리 줘볼까? 쟨 큐베리 안 먹네. 돌 슬라임 얘는 고기 먹어? 암탉자? 어, 먹고 하나 사서 그거 너희들 먹어봐. 돌 먹어봐. 먹어봐. 먹어야지. 어, 그렇지. 오, 얘는 고기랑 채소. 이제 고기랑 채소 먹죠?
이렇게 되면은 쟤네들이 많이 낳아야 한다고. 저걸로 다 바꿀 거니까. 아, 그러고 지붕 만들어주자. 얘네들도 이제 지붕을 생성해 줍시다. 아, 그냥 터진 거였구나. 놀랐잖아. 야. 자. 먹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먹고 너도 돼야지. 어, 그렇지. 아, 다행이다. 그래도 저거 해놨으니까. 좋아, 좋아. 하트비트 더 줄게. 어, 그렇지. 너도 먹고 딱 이렇게 하면은 저거를 다른 애들이 먹어야지. 먹어봐. 돌멩이 먹어야지. 어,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잘 먹네. 됐어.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애들 다 바뀌겠죠? 알아서 다, 어, 막 깜짝이야. 알아서 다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놔둡시다. 오, 이렇게 모인디. 오, 오, 좋아, 좋아. 오, 이제 조금 문명의 생활로 나가는 것 같아. 원래는 문명의 생활이 아니었거든요. 어, 두 개 떨어졌다. 일부러 타르를 만들어서 서로 잡아먹게 만드는 방법도 있다고? 와, 그렇게까지 해야 돼?